왜 아직도 가난에 허덕이고 계시오? 베개 속에 이것만 숨겨두면 돈벼락이 쏟아지요. 첫 번째, 500원 동전 9닢을 베개 깊숙이 넣어두시오. 9는 완성의 수, 500원은 재물의 상징이라오. 잠자는 동안 동전의 금기가 당신의 운세와 공명하여 예상치 못한 횡재가 찾아올 것이오. 지금 떨어지는 황금을 두 번 빠르게 잡으시오. 그러면 진짜 재물이 당신에게 찾아갈 것이오. 두 번째, 검은 자석 하나를 베개 안에 넣어두시오. 자석은 보이지 않는 힘으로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신비한 물질이라오. 그 강력한 자기장이 잠든 당신 주변의 재물운을 빨아들이오. 아, 이는 천기누설이라오. 21일 안에 돈이 자석처럼 달라붙을 것이오. 마지막, 월계수 잎 7장을 베개 속 가장 깊은 곳에 넣어두시오. 월계수는 신께서 내린 성스러운 나무, 옛 신들이 머무는 영목이라오. 그 잎사귀 하나하나에 신령의 가호가 깃들어 있어 잠든 당신에게 천운을 내려줄 것이오. 이 중에서도 자석의 힘이 가장 강력하오.